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? <laughs> 뭐야?
너의 시작은 튕기는 거니?
오케이. <laughs> 자, 시작할게요. 헛!
어, 뭐야?
일 레벨은 간단하죠? 오케이. 잠깐만. 오케이, 누! 갔어.
너 지금 몇 단계? 아, 이건 뭐야?
빨리빨리.
사 단계 왜 아무, 어이!
어. 호이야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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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오케이. 자, 넘기고, 넘, <coughs> 넘기고, 오른쪽 넘기고, 오른쪽. 아, 왜? 어허, 선생님?
어이, 이건 뭐야?
선생님? 오른쪽, 오케이. 한번 했던 거니까 살짝 수월하죠? <laughs> 오른쪽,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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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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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따라가면 안 되네.
오케이. 가, 가, 점. 오케이, 잘했어. 점. 아이, 키모티. 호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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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뭔가 되는데? 되는데? 저. <laughs> 감 익혔어. 안 익혔어! <laughs> 안 익혔어. 자, 생각을 해봐. 또라이야, 빨리. 자, 오고 있지?
아, 손가락 아파.
오고 있지? 가? 뭘 가, 미친놈아. <laughs> 가.
바로 고운말을 써야지.
<laughs> 그런 말 나오게 만들어야죠, 이 게임.
아,
사추짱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자. 음,
사추짱 욕심을 버려!
어, 뭐야?
욕심을 버려!
봤어요? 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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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팔 레벨! 뭔데 이건?
하하하.
하, 누가 이렇게 해타락해 웃어?
마음의 평화.
<laughs> 누가? 누가 이렇게 웃어?
아,
화를 내어 무얼 하리.
아, 아, 너무 재밌어!
고통받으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고통받으러 오신 걸.
마음의
깼다! 십구 레벨.
화를 내어 무얼 하리.
뭐예요 이건?
그, 침착하게, 천천히, 침착하게 하면은 할 수 있어.
할 수 없어! <laughs> 할 수 없어!
이게 맵 잘못 같죠? 알고 보면은 잘못이야.
아니야, 사추야. 조금만 더 하면 깰 수 있어.
뭘 깰 수 있어! 난 못 깨! <laughs> 내 인내심 바닥났어 이제.
조금.
이건 도저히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. 볼게요. 언니 화이팅!
지옥이야.
아, 인내길. 헤헤.